저도
한 명은 푹, 푹, 푹.
야? 야야, 세멘박 어디가?
박승준이 없네.
존댓다리 수비인데? 아니 갑자기 웬, 아 빨리 올려 솔저 안경?
슬슬 시작해볼까?
메르시, 시그마, 이거.
자리에 아! 제 대용
아, 위도우 아니지.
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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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전
대용.
여기 다 이 층으로, 다 이 층.
관전. 형 거기 왜 있어? 뒤로 뒤로 빠져 형 뒤로 빠져. 아이 정면.
아, 자리 돌아.
와.
자리를 잡을 데가 없다. 원숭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나 살질 못하겠는데?
저거 어떻게 할 수 있는 애가 아무도 없어.
어.
나 살았는데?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야 화장실 갔다 온 세면박보다 더 늦음. 더 궁이 안 찼어.
아,
위도우 위치 브리핑 좀요.
전력으로 하네? 이 층.
정면 정면.
평온을
정면 이 층.
아.
의식의 그림.
위도우메이커 오른쪽에 그 방, 건물 안에 오른쪽에 있어요.
어, 왜?
이 층에 정면 이 층. 와 이걸 끝까지 맞추네.
아니 저분 뭐야?
어허.
기영이라고 기영이.
자만은
이게 점프하지 말아야겠는데?
음, 잘해 안 되겠다.
개극혐인데?
우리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배우자 되나? 이거?
이거 맞딜로 해도 되지 않을까? 아, 오른쪽에 석양, 오른쪽에 석양. 석양 개피. 윈스턴 뒤로 와야지 힐돼요.
알아 알아. 이거만 쫓아냈어.
뭐 도는 소리 나는데?
힐 안 되는데?
지원이
아, 힐 안, 힐 왜 안 돼?
와, 너무 잘한다.
어이, 아유. 지금 위도 궁인가 시지?
나, 나 뽕 줄 수 있어. 좀 이따 이 층에 있어.
야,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내 솔저 솔저 공조 솔저 공조 솔저 공조. 너 왜 내려가냐? 방금 켜졌는데?
방어막 때문에.
왜 내려갔어 솔저?
와, 뒤에 위도,
<laughs>
방어막 때문에.
뒤에 위도, 뒤에 위도 계속 있어.
솔저 왜 내려갔어?
방어막 때문에. <laughs>
내가 방금 켜졌는데 없어졌잖아. 아하이.
자만은 조잡한
아니, 저 방어막 때문에 그 딜이 안 나오고.
근데 이 층에 솔저 알아.
딜이 안 들어. 그냥 돌아버릴 걸.
다음 판 가자.
축제를 만끽하시오.
아무르 쨌다 포기하지 마!
아.
와, 초월 한 번 썼는데 초월로 치유 천육백이야.
아!
과학의 진실이지.
와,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원숭이 뒤졌다.
뒤졌다리.
너무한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내가 시그마를 쓰게 될 줄이야.
영, 이거 지금 십 센티미터 남았어, 십 센티미터.
어, 방금 꼬였다.
이쪽 방벽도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좆됐다.
아, 오바잖아.
아, 뒤, 와, 씨.
팀포맨.
아이고. 빨리 가, 빨리 가, 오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아, 어, 어,
개더럽네.
어,
어.
던지자.
점수 영 대 삼.
어.
공수 변경.
쟤 잘해요.
위도 그마임. 그마임 위도. 못 이김.
그만 아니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다이아, 다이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던지자.
아니, 쟤 본캐가 그마임.
아, 그래?
어.
어허. 그렇구만. 술 먹고 필 좋아.
술 마셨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니요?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소리 들진 않겠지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와가 테큐 후라이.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치유의 물결, 가동. 오, 사, 삼, 이, 일.
맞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해줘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해.
그걸 안 할게.
어, 뭐야, 이거. 뭘 눌러서.
아하.
노병은 쉽게 죽지
뭐야.
잉 한 번 했는데 안 죽네.
않아.
자.
다시 가자. 겐지 뒤로 돌아.
치료를 부탁한다. 치료를 부탁.
어허?
아나 힐 좀 주세요.
모용이 뒤졌고요.
겐지 힐.
가자, 가자.
자, 아.
어거 부활시켜, 이거 부활시켜.
어, 이거 왜 이리 미친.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우리 이 층 고집하지 말자. 정면 가자, 정면. 정면 가서 뛰어, 그냥.
오른쪽 한조 올 거임. 오른쪽 한조 올 거임. 한조 뭐 잡았어.
치료제 투여했다. 내 위치에
메르시 빠져요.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없네.
이 층 고집하지 말자.
맞아. 콕 하고 못 들어가네, 저.
응.
오케이, 확인.
효과.
없을 것 같다. 집에 가야겠다.
가라. 계속 치유해줄게.
어, 세벤바!
<laughs>
겁나 세. 진짜 겁나 세.
오, 씨발. 씨발. 진짜, 씨, 선망
겁나 세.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고마워.
아우, 아파.
아, 저 방벽 역겹다, 진짜.
아, 왜 또 나야?
나 안 했어. 나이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뭐야, 윈터 일사.
메르시 컷, 메르시 컷이래. 메르시 필.
메시카
저 좀 있으면 뽕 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대가를 치를 뿐.
가는 중이야, 나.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맛이냐. 가 옆에 있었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는 나한테 맡겨. 넌 강해졌다.
어이.
돌격해!
어디 가 있어 이제?
뽕겐지 가야지, 뽕겐지. 구경이나 해보자, 뽕겐지.
응급처치 완료.
야, 나 한조로 일 대일 중, 한조로 일 대일 중.
뽕겐지 안 해?
치료를 부탁해.
오, 이겼어 윈스는.
와, 이겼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팽, 팽형 거기 힐 안 들어가? 방벽 때문에. 그래서 먹었어.
어허.
햄.
화물 보유 중.
햄 살릴 수 있나요?
괜찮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무리하지 말자.
너가 딸이? 어, 방벽 없으니까 개빡시다.
전투는
와, 이거
뭐야?
계속됩니다.
와, 개쩐다.
햄, 햄형.
넌 내가 지킨다. 엄살 부리지 마.
태경 잠깐만.
넌 강해졌다. 내 돌격해!
가자, 원숭이.
적을 쫓아주세요.
나 불붙었어.
나이스, 원숭이.
필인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대가를
무사할 거야.
탱커들 잘했다.
치를 뿐.
나이스.
보르시 형 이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
아, 쏘리, 쏘리.
아이고.
내가 계속 치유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화물을 지켜요.
필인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지금 트레 소리가 위- 위에서 나는데? 뒤에 트레요.
이제 괜찮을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한 대.
야, 나 지렸다.
나 불붙어.
봤어?
다 비켜.
봤어.
인정. 아, 아니 뭐 이렇게 킹사기야.
나한테 오빠가 떠. 엄살 부리지 마.
아, 개핀데.
궁극기가 준비됐어.
똥 있어요? 옆에 트레요. 옆에 트레. 나 힐 좀. 아, 뒤에 아나 힐 좀. 뒤에 아나 힐 좀.
아이고, 녹았다.
고마워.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요.
밀었다, 이거 밀었다, 밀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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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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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이거를?
아, 재웠는데. 우리 한타 더 남았어요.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두, 두 번은 더 갈 수 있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보르시 행님을 살리지 못한 제 잘못입니다.
저기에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세 근데? 다리야?
저 힐 좀.
필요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치료가 필요해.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뒤 트레요.
엄살 부리지 마.
한 대. 한 대 맞춰놨어.
아이씨.
남은 시간 삼십 초. 영웅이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삼십 초요.
괜찮을 거야.
대가를 치를
응, 저기 자탄 빠졌고 개굴다리로 빠졌고. 어, 야야, 상해 상해 너 거기 안 보인다. 어? 밀었다.
먹었어? 이거를? 밀었다고?
와가테큐 그래.
아, 웃겨.
점수 삼 대 삼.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하지? 또 위메 나오겠지?
아, 일거점 때 펭귄님 진짜 잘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안녕하세요. 작은 포유류.
뭐 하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반가워요.
아, 뭐야. 공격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잘해봅시다.
공격받고 있어.
까비.
우리 이 층 안 가면 안 돼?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 층 없어. 있구나, 미안해.
어, 뒤에 준비, 뒤에 준비. 좆됐어, 좆됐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메르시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진짜 나 죽는 줄 알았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그래? 저로 따라갔구나.
오빠 딜러 위주로 힐해주세요. 저 겐지한테 물려요? 아, 겐지, 겐지 좀.
피.
우리 힐러 다 잘렸어, 겐지한테.
어? 아니.
일어나세요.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아이고, 아프다.
아, 우리 더러운 조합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조합을 가자.
그래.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저런 자 뭐 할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이거 수비공 없어도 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지금 있어야 될걸?
저희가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불사장치 한 방이니까 좋을 수도 있어.
挡住他们。
새 것처럼 깔끔하게.
자리 어디 잡아?
여기. 고치 고치.
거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더 좋아요.
예, 거기 가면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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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여기 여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손님 여기, 손님 여기요.
출격 준비 완료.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방벽 깨지면 발 불사 깔게.
그냥 뒤에 뭐 돌아.
바로 그
뒤에 뒤에 솔저 돌아.
야.
뒤에 솔저.
그 방벽 앞에 봐, 정면 보셔야 돼.
완전히 회복시켰다.
힐 밴 조심하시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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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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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거점은?
아, 나 해줘.
아 제발. 와 좆됐다. 헷 실패.
실패.
응, 안 돼.
두 명 동시 처치.
안 된다리, 안 된다리.
최고의 플레이.
어, 다 따였네.
저 팀 되게 위험한 팀이다. 아, 우리 개발렸네.
음, 잘하네.